시월엔 진짜 볼 게 많다. 분상제 단지부터 초역세권, 대단지, 공원 프리미엄까지 놓치면 후회할 단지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야. 핵심만 정리했으니 수도권부터 빠르게 살펴보자. 풍무 역세권 첫 단지 김포 풍무 호반써밋 시월에 분양 시작한다. 김포에서 최고로 치는 풍무역 역세권이고 분양가 상한제도 적용된다. 꼭 확인해봐야겠지? 세대수는 총 구백오십육 세대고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백십이 제곱미터 위주고 백팔십육 제곱미터 펜트하우스도 있어. 대형 찾는 중이면 꼭 봐. 풍무 역세권 개발에서 삼십사 평 넘는 대형은 여기 말고 거의 없어. 교통은 호재 장난 아니지. 김포골드라인은 이미 있고 서울 오 호선도 추진 중. 도로망도 잘 돼 있어. 학군도 걱정할 거 없어. 유치원부터 중학교까지 집 앞에 싹 다 생기고 대학교 부지도 있어. 사우동 학원가도 가깝지. 쾌적함도 만점이야. 반경 이 킬로미터 안에 대형마트랑 시청이랑 수변공원도 있어. 이 단지로 끝도 아니지. 옆으로 비사씨오 블록까지 전부 호반써밋 들어와. 다 합쳐서 이천오백팔십 세대야. 이제 풍무역 하면 호반부터 떠올리게 될걸? 인하대역 근처에 핵대박 분양 나왔어. 어디냐고? 바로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 인하대역 초역세권 걸어서 딱 삼 분. 인근의 인천발 케이티엑스는 물론 지티엑스-B도 뚫릴 예정이라 앞으로 서울 가는 거 밥 먹듯 가능해. 지하철, 기차 다 품은 올인원 교통 끝판왕이야. 여가생활 걱정? 집 앞에 홈플러스, 씨지브이, 올리브영, 다이소까지 싹 다 코앞이야. 퇴근하고 바로 영화 보고 주말엔 쇼핑하고 놀거리, 먹을거리 다 있어서 집 밖으로 나갈 맛이 난다고? 내부도 끝내줘. 전세대가 채광, 통풍 끝내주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래. 게다가 최고 사십삼 층의 럭셔리한 커튼월룩 디자인까지. 우리 집이 그냥 랜드마크 그 자체야. 보자마자 반할 준비해. 이공삼공 직장인이 서울에 집을 마련한다면 이런 입지는 놓치면 안 돼. 바로 합정역 도보 이 분 초역세권 라비움 한강이야. 잘 봐봐. 이게 왜 끝내주냐면 최고 삼십팔 층 초고층 주상복합으로 일부 세대는 파노라마 view가 가능해서 서강대교랑 여의도, 성산대교랑 선유도, 신촌이랑 남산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 한강이랑 도시 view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거지. 위치도 진짜 미쳤어. 특히 서울 직장인한테 완전 개꿀이야. 이 호선, 육 호선 합정역이 바로 앞이라 강남, 여의도, 광화문, 상암 디엠씨 출퇴근이 다이렉트야. 강변북로, 올림픽대로도 붙어있어서 차 타고도 금방이지. 여기 또 살기 좋은 게 뭐냐면 집 앞이 그냥 생활 핫플이야. 메세나폴리스, 홈플러스는 기본이고 젊은 층 모이는 망리단길, 홍대 상권까지 바로 앞이야. 주말엔 망원한강공원에서 러닝하고 선유도 공원에서 힐링까지 완벽하지. 미래가치도 장난 아니야? 상암 디엠씨 롯데몰, 마포 대관람차, 한류공연 콤플렉스까지 대형 개발 사업이 줄줄이 기다리고 있어. 그리고 이건 그냥 주거시설이 아니야. 아파트가 아니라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스텔이야. 즉 청약통장 필요 없어. 가점에서 밀려 아파트 당첨 힘든 이공삼공 직장인, 청년층도 바로 도전할 수 있는 거지. 서울에서 내 집 마련 꿈꾸는 이공삼공이라면 자세한 정보 확인해봐. 혹시 서울 최고급 아파트 관심 있니? 그럼 잠깐만 들어봐. 지금 서초구에 아크로 드서초가 나온다니까. 강남에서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서 하이엔드 아파트를 훨씬 합리적으로 가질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야. 그리고 아크로가 뭔지 알지? 성수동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반포동 아크로 리버파크처럼 대한민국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들, 하이엔드 브랜드 아크로야. 이번에도 그 이름이 붙었어. 근데 이번엔 더욱 특별해. 판사, 검사, 의사, 변호사 같은 사자 직업 고소득층이 선호하는 서초구야. 강남에서도 손꼽히는 최고 입지. 여기에 아크로가 들어서는 거야. 위치는 어디냐고? 강남역 도보 칠 분, 이 호선 신분당선 더블 역세권, 테헤란로 업무지구, 삼성타운까지 다이렉트, 출퇴근 끝판왕이지. 살기 좋은 건 기본이야.
신세계백화점, 롯데마트, 서울성모병원, 서리풀공원 다 도보권. 교육도 서울서이초, 서운중 바로 붙어있고 서울고, 상문고, 은광여고에 대치 도곡학원과 접근성까지 완벽해. 스펙도 기가 막혀. 최고 삼십구 층, 천백육십일 세대, 대형 커뮤니티까지 서초구에서 천 세대 이상 대단지 신축. 만나기 쉽지 않은 기회야. 앞으로 호재도 미쳤다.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지티엑스디 강남역, 서초 롯데타운 초고층 개발까지 싹 다 예정돼 있어. 서초의 독수리 오형제 최종판, 아크로 드 서초. 이건 그냥 강남의 새로운 상징이야. 수도권 북부의 출퇴근 편리하고 합리적 가격대 신축 떴어. 바로 회천중앙역 파라곤. 팔백사십오 세대 대단지에 칠십이에서 팔십사 제곱미터 알짜 평형. 분양가상한제 적용으로 가격 부담 확 낮춤. 입지 한번 볼까? 도보 오 분 거리 회천중앙역 신설 예정. 종로, 용산까지 한번에. 지티엑스씨 덕정역 뚫리면 삼성역까지 이십 분대. 서울 출퇴근 걱정 없다고. 여기다 양주 테크노밸리 등 개발 호재까지 줄줄이 대기 중. 일자리 주거 수요 직결, 미래가치 인정이지. 교육, 생활 인프라도 훌륭해. 새봄초 개교 확정. 이마트, 다이소, 아울렛이 가깝다고. 서울 근교 합리적 가격대 아파트 찾고 있었으면 이번 기회 주목해봐. 부산 사직동에서 핵대박 소식 나왔어. 바로 힐스테이트 사직아시아드. 천육십팔 세대 초대형 단지에 사직동 첫 힐스테이트라 신축 희소성 끝판왕. 교육 생활 인프라도 미쳤어. 사직초, 사직고 도보통하게, 사직동 먹자골목, 홈플러스, 씨지브이. 심지어 사직야구장이 차로 오 분. 교통? 말 다했지. 부산 지하철 삼 호선 사직역이 도보권에 아시아드대로, 충렬대로로 부산 어디든 오케이. 단지 설계도 프리미엄, 영화관, 스크린 골프장에 사직동 최초 스카이라운지가 생겨난다고. 여기에 부산 아파트 최초로 스크린 야구장도 계획돼 있어. 신축 플러스 브랜드 플러스 입지의 편의까지 완벽한 단지. 이번 기회 그냥 지나칠 순 없겠지? 혹시 미친 서울 집값 때문에 손 놓고 있니? 근데 지금 부산도 불장 터졌어. 해운대 르엘 리버파크 센텀에 일만 통장 몰렸고 수영구 서밋 리미티드 남천도 평당 오천만 원인데 청약통장 일만 개 이상 몰렸어. 이 정도면 답 나왔지? 포기하면 진짜 벼락거지 순식간이야. 그래서 오늘 가져온 건 불인이도 놓치면 후회할 부산 분양 정보야. 잘 들어봐, 이번엔 진짜 특별해. 축구장 구십 개 크기 부산 사상공원 옆에 딱 붙은 대단지거든. 사상공원은 부산시도 관광명소로 소개하는 테마 가득 도심공원이야. 누구는 큰 결심하고 나서야 하는 곳을 매일 아침 저녁 산책, 힐링 그냥 가능하다는 거지. 게다가 앞에는 낙동강이 흘러. 배산임수 풍수명당이란 얘기지. 입지도 완벽해. 사상구청 대형마트 대학병원, 신라대 초중고교, 감전역도 도보권이고 이 호선 경부선 김해공항 서부 버스터미널까지 풀세트 인프라야. 투자 가치는 물론이고 온전히 나와 가족의 힐링 라이프를 원하는 부울경 사람이라면 지금 바로 공홈에서 자세한 내용 확인해봐. 이렇게 보니까 시월 청약시장 꽤 풍성하지? 수도권부터 지방까지 실거주 투자 다 노릴 만한 단지들이 쏟아지고 있어. 분상제, 역세권, 공원 프리미엄, 브랜드 가치까지 자신한테 맞는 조건 찾아보자. 이런 꿀정보 놓치기 싫다면 분쉽zip 팔로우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